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네 명이 앉으면 딱 적당한 사이즈의 거실 공간이 나오고, 지금 아이오티로도 연동이 되고 얘 자체만 갖고도 지금 안에 있는 전기 시스템들을 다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고정 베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에 보여줘. 아우, 확실히 이쪽이 북쪽 최북단이라 춥긴 춥구나. 아, 반갑습니다. 슈파티비 슈파파입니다. 여기는 김포입니다. 김포 김앤김 캠핑카에 왔어요. 아, 촬영 요청이 와갖고 제가 또 멀리까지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수음이 깨질 것 같아서 걱정인데 바깥에는 얼른 대충대충 찍고 안으로 들어갈게요. 엄청 추워요. 아. 자, 김앤김 캠핑카 딱 들어봐도 벌써 김씨 두 명이 만든 캠핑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명의 젊은 엔지니어가 직접 만든 캠핑카고 직접 에프알피부터 모든 들어가는 구십구 퍼센트 공정을 자체 설계, 자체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아, 요런 거는 좀 응원하는 부분이고요. 자, 김앤김 캠핑카의 수시아, 축연장이 안 된 캠핑카죠. 오 미터 육십짜리 캠핑카고 수시아는 숲속의 요정이라는 뜻이랍니다. 순 우리말이래요. 아, 그 짧은 사이에도 내가 벌써 다 외운 거야 그거를. 대단하지. 아우, 추우니까 아무 생각도 안 난다. 겉에부터 얼렁얼렁 보실게요. 앞에는 이거 봉고 맞지? 저번에 포터로 봉고랑 딱 뒤집어놨어. 기아, 기아 맞아. 봉고 맞아 방금. 자, 앞에는 지금 봉고입니다. 봉고고요. 에프알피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서 여기가 전기 인입구가 있고 여기가 문이에요. 딱 봐도 얘도 지금 지금까지 제가 축연장 안 된 캠핑카의 그 사이즈인 것 같아요. 여기 문 있고 여기 거실이고 여기 침대고 여기 욕실이고 뭐 안 봐도 비디오지 뭐. 근데 어쨌든 들어가 봐야 되니까 뒤로 따라오세요. 예. 안 열려. 넘어가 넘어가. 자, 여기 요소수 놓는 데고요. 자, 수납 공간입니다. 지금 안에 이동식 테이블이 원래 있는데 빼놓으셨다고 해요. 좁아 보일까봐. 수납 공간은 어, 지금 다 요 정도 그 축연장 안 된 캠핑카 요런 레이아웃을 가진 캠핑카들은 수납 공간은 다 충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조명도 달려있어 켰다 껐다 할 수 있게 돼 있고 양쪽에 문이 달려 있네요. 네. 자체적으로 만든 에프알피라고 하시는데도 느낌 자체가 어, 약간 세련됐어요. 약간 신경 많이 쓰셔갖고 만든 캠핑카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굴곡까지 잘 나눠져 있어갖고 어, 깔끔하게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후연창이 여기 있고요. 이쪽 반대쪽에 보시면 여기에 청수 인입구가 있고요. 여기가 아까 그 수납 공간 반대쪽입니다. 예, 이렇게 보셔갖고 안쪽에 수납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겉에야 뭐 사실 보면 그냥 뭐 전체적으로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어쨌든 다 업체마다 아이덴티티, 자기들만의 데칼 모양과 에프알피의 형태가 좀 다르다 하는 거 말고는 사실은 전체적으로 비슷비슷하다. 근데 지금 밖에 여기쯤 욕실이 있어야 되는데 고정식 변기 툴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포타포티를 쓰는 캠핑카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확실한 건 이쪽은 추워요. 아, 들어와 들어와. 아우. 어휴, 추워 씨. 야, 요거 봐라.
또 이 리뷰하는 유튜버한테는 또 아주 좋은 적당한 차가 왔네. 독특하다. 제가 리뷰를 찍기 전에 여기 와가지고 젊은 사장님 두 분하고 커피 한 잔 마셨는데요. 어, 이렇게 극진한 대우는 처음 받아봤어요. 아, 이렇게 반겨주고 와서 설명 하나라도 더 해주시려고 하고, 아, 좀 감동받았습니다. 역시 젊은 분들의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아. 자, 앞부분부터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차는 뒤에를 잘 보셔야 됩니다. 꼼꼼하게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벙커 부분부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적당하네. 사이즈 적당한데 글쎄 이 끝부분도 좀 완만하게 올려갖고 여기 있어도 이렇게 답답하다는 느낌은 없어요. 성인 두 명 조금 빡빡하고 어른 하나 아이 하나, 맨날 하는 말이죠. 남자 혼자 자기에 딱 맞는 사이즈고, 벙커가 여기를 좀 이렇게 굴곡을 완만하게 잘 뺀 것 같아. 답답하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참고로 이 차는 전시 차량이 아니라 고객한테 판매돼서 출고 예정인 차량이라고 합니다. 양쪽에 지금 창문 뚫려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쪽에 보시면은 독서등이랑 뭐 이백이십 볼트, 십이 볼트 전기 입구가 있어요. 이렇게 안전망 있고 뭐 나쁘진 않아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거실이죠. 아까 보셨듯이 이동식 테이블이 조그만한 게 저기 있었잖아요. 저건 이제 밖에서도 쓸 수 있고 안에서도 쓸 수 있는 건데, 여기가 거실 공간으로 지금 보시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네 명이 앉으면 딱 적당한 사이즈의 거실 공간이 나오고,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게 제가 그동안 봐왔던 요 거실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거실 쪽에 티비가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내가 봐도 어디 놓기가 좀 애매해요, 자리가. 지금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상부 수납 공간이 있고요. 어, 이거 봐라. 그러면 그렇지요. 자작나무에 백 퍼센트 도장 가구예요. 엣지 필름이 따로 돌아가지 않고 다 그냥 도장을 한 도장 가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팩 가구나 그런 거에 비해서 가격이 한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 비쌀 거예요. 어디 특정 부위만 도장이 아니라 다 도장이야, 다. 가격은 일단 안 아끼고 가구 마감재를 사용을 했다, 그렇게 보입니다. 지금 서랍 공간 어쨌든 그래서 지금 양쪽으로 두 개, 두 개씩 네 개의 수납 공간이 있고요. 위에 전자레인지, 밑에 백오십 리터짜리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이 욕실이고요. 제가 좀 특이하다고 한 부분은 이제 앵글이 싹 바뀌면 어 이거 봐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설전장 체인지. 자, 지금 보시면 뭐가 특이하다고 했냐면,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차량은 이쪽이 욕실인 건 맞지만 보통 주방이 여기 있었어요. 여기 이쪽 공간에 주방이 있고 뒤에 고정 베드가 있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 욕실과 주방이 같이 붙어 있으면서 이쪽으로 지금 고정 베드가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개방감은 좀 떨어지겠지만 어떻게 보면 또 침상과 거실 공간의 공간 분리가 잘 돼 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차만의 좀 특이한 기능이 하나 있어요. 지금 여기가 컨트롤 패널인데 지금 아이오티로도 연동이 되고 얘 자체만 갖고도 지금 안에 있는 전기 시스템들을 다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조명, 여기 비춰봐, 여기 비춰봐. 모든 조명에 이렇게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센서가 다 달려 있어 갖고 내가 자체적으로 이 조명 밝기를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dimmer인지 dimming인지 그 기능이 들어가 있어 갖고 전체 조명을 다 밝기를 어둡게 밝게 원하는 스타일로 조절이 가능하다. 갖고 이동할 수 있다. 핸드폰도 연동돼 갖고 아이오티로도 쓸 수 있다. 어, 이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서 그냥 일체형으로 사용도 가능하고 어쨌든 필요할 때 빼서 쓸 수 있는 기능이고요. 지금 양쪽에 창문이 요만한 사이즈 두 개가 있고 이쪽이 도어입니다. 지금 냉장고 백오십 리터 설명드렸고 이제 주방 쪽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지금 여기가 주방인데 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오는데 뭐 어차피 충연장 안 된 캠핑카가 다 그렇지만 주방 공간이 크지는 않다. 근데 지금 싱크볼 깊이는 상당히 깊어요. Made in Italia, made in Italia sink bowl이라고 합니다. 수전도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오. 자, 이로 보여주세요. 요번에 요청이 들어왔어요. 이런 사이즈를 좀 잘 볼 수 있게 보여달라는 요청이 있었으니까, 예, 싱크 볼 깊이가 이 정도 되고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요게 지금 수전으로 나와 있고요. 요쪽에 이제 선반이 있어갖고 올렸다 내렸다 쓰실 수 있고, 여기 수납 공간 위에 있어요. 양념통 같은 거 쓰실 수 있게. 자, 서랍 안을 잘 비춰주세요. 지금 보시면 이 아래쪽으로 큰 냄비나 이런 거 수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싱크대가 있고요. 아무튼 다음부터 내가 줄자를 갖고 다닐게요. 한 이 정도 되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이백이십 볼트, 십이 볼트 단자가 있어갖고 뭐 인덕션이나 조리도구 같은 거 쓰실 때, 뭐 가습기 같은 거 이제 틀어놓으실 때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전기인 입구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욕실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뭐 어떻게 넓진 않은 거는 예상은 했는데 제 예상대로 지금 포타포티가 있어요. 내가 그래서 아까 물어봤습니다. 이 캠핑카는 포타포티를 꼭 사용해야 됩니까? 물어봤는데 고정식 변기가 필요하시면 저 포타포티 이 공간, 싱크대 공간을 제외시키고 여기다 고정식 변기를 놓고 뭐 샤워기 수전을 이쪽으로 옮겨서 고정식 변기로도 사용이 가능하시답니다. 근데 지금 이 캠핑카 같은 경우는 어쨌든 고객님한테 출고될 차량이다 보니까 이 차를 받으실 분 같은 경우는 포타포티를 좀 선호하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구독자 요청으로 안에를 한번 보여달라고, 맨날 네가 들어가 찍지 말고 안에도 보여달라고 해서 제가 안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기억해놓고 내가 요청하면 요청한 대로 해요 또. 자, 안에 공간이 요 정도 공간이고요. 성인 남자 하나가 서서 여유있지 않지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정도는 될 것 같고요. 안에 보시면 밑에 수납 공간이 저렇게 두 개가 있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거울 있고 위에 또 수건 같은 거 걸 수 있는 수납 공간, 위에 맥스팬, 그리고 이쪽에 창문이 있네요. 아, 자, 그럼 제가 들어가서 성인 남자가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 공간이 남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두꺼운 옷을 입었고 또 등치가 제가 좀 큰 편이라 저한테는 좀 작아 보이겠지만 어쨌든 뭐 뭐 다 마른 사람만 있는 건 아니니까 제가 들어갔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면 그냥 B타입 캠핑카에 들어가는 욕실 사이즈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샤워할 때 불편하진 않을 정도로 충분히 씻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됩니다. 근데 여유 있진 않아요. 여유가 없다고 해서 답답할 정도도 아니고요. 호호호, 이 집 봐라. 자, 지금 웃긴 게 뭐냐면 이 안에 있는 욕실 액세서리들이 다 대림 바스 거예요. 아, 아까 말한 대로 싼 자재를 쓰진 않았어요. 이 창문 하나를 봐도 그렇고 지금 뭐랄까 저렴한 자재를 안 쓰고 자재비를 아끼지 않고 다 때려 넣었어요. 이 경첩 쓴 것도 봐. 지금까지 봤던 차량에 비해서는 디테일은 가장 많이 들어간 차 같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제가 이 욕실까지 봤을 때도 상당히 만족할 수준이고 어, 잘 만들었다고 인정이 되는 부분이에요. 김앤김 캠핑카. 어. 자, 이쪽 공간은 뭐죠?
어, 여기도 지금 깨알 같은 수납 공간이 숨어 있어요. 양쪽 두 군데 이 정도 수납 공간, 뭐 작지 않은 공간인데 수납 공간이 있고요. 고정 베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에 보여줘봐. <laughs> 아니 거실에 티비 안 줬다고 여기다가 한풀이를 해놓으셨네. <laughs> 사십삼 인치 스마트 티비야. 야, 여기 이만한 티비가 있으면 생각 잘하셨어. 나 같아도 이 테레비 보지 밖에 나가서 조그만한 테레비 안 볼 것 같기는 해. 와, 티비 사이즈 봐라. 매트리스 사이즈는 지금 천이백, 그러니까 지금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보다 살짝 큰 사이즈고요. 딱 만져봐도 나 이거 뭔지 알지. 이거 볼라텍스 쓰셨다. 볼라텍스. 상훈아, 니가 만져봐. 맞지?
어, 네.
볼라텍스, 케미칼 라텍스지 이거. 케미칼 라텍스로 이루어진 볼라텍스 매트리스를 올려놓으셨어요. 매트리스까지도 신경을 쓰셨네. 그냥 딴 데는 다 스폰지로 만들었던데 이 차 얼마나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야. 자, 제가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누웠을 때 위아래로 공간 이 정도 돼요. 지금 이제 베개를 베고 눈다 했을 때 티비가 큰 건 좋은데 살짝 발이 닿아요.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이렇게 올려놔야 돼? 제가 백칠십팔 센티미터인데 어쨌든 주무실 때 발이 살짝 닿는다. 내 생각으로는 그러면 여기는 사모님하고 아이가 둘이 사는 거고 남편은 아마 저 벙커로 쫓겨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살짝 다리가 답니다. 이쪽에 창문이 있고 이쪽에도 창문이 있고요. 위에 수납 공간 요 정도 사이즈로, 요 정도 사이즈가 네 개가 있죠. 요 정도 사이즈로 네 개의 수납 공간이 있고 십이 볼트, 이백이십 볼트 전기 단자가 있어요. 위에 지금 햇기창이 있는데 제가 아까 들었을 때 이 햇기창을 포기하면 태양광이 이 차가 이백사십인가 그렇다는데 이 햇기창을 내가 안 할게요 라면 오백사십까지 태양광 판넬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이거 뺀 돈으로 태양광 넣어주나봐. 추가 비용은 없다고 하네요. 저 같으면 햇기창을 안 하고 태양광을 업그레이드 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구 마감은 뭐 설명드릴 필요가 없어요. 제가 가구만 이십 년을 했죠. 진짜 깔끔하게 도장가구로 마감을 잘 했고 중간중간 포인트도 애쉬다 애쉬. 물푸레 나무로 중간중간 포인트도 애쉬 물푸레 나무로 잘 마감이 돼 있고 디테일 이런데 튄데 없이 깔끔하게 실리콘 마감까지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런, 요런 것도 깨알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런 데도 이렇게 선반이 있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커피 한 잔 올려놓으실 수 있게 이렇게 작은 선반도 하나 포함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티비가 큰 거는 진짜 장점인데 좀 발이 걸린다는 게 조금 애석하긴 한 부분입니다. 살짝 가는 거라 뭐 잘려면 자겠는데 혹시 자다 차갖고 부셔드릴까봐 걱정이 돼서 그러지. 자, 전체적으로 캠핑카를 한번 쭉 둘러서 보여드렸어요. 제가 지금까지 본 캠핑카에서 마감이나 디테일, 자재 부분은 제일 신경 써서 만든 차인 분명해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너무 돈 받았냐 광고비 받았냐 할 수 있는데 안 받았어요. 믹스커피 한 잔 얻어먹은 게 답니다. 근데 이거를 무조건 또 이 차가 최고다 할 수 없는 게 이제 가격을 봐야겠죠. 가격이 싸면서 이런 자재를 썼고 백오십 리터 냉장고가 들어가고 최상급이다 그러면 최 더할 나위 없겠지만 좋은 자재가 들어가면 그만큼 가격선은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뭐 염려는 됩니다. 그리고 이 차에 대해서 김앤김 아까 그 두 엔지니어분 기계공학도 분께서 꼭 이 차에 대해서 어필하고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게 뭐냐 했더니 자신 있는 게 전기 배선이랍니다. 전기공학을 전문으로 하신 분이라서 전기가 정말 자신 있다고 저한테 말씀을 하셨는데 중요한 건 제가 전기를 봐도 몰라요. 그래도 전기실은 업체의 자랑이라 꼭 한번 카메라에 담아달라고 해서 보여는 드릴게요. 조교 뒤로.
아따야,
어, 뭐가 번쩍번쩍하게 멋있게는 해놨다. 자, 봐도 모르겠지만 제가 듣기로는 다 일 대일 릴레이를 뭐 썼다고 하고요. 각 단자마다 이중, 삼중의 안전장치를 해놨다고 하셨고요. 이쪽은 이제 에이씨, 에이씨도 각 이렇게 차단기를 해가지고 전기의 안전에 대해서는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십니다. 어쨌든 이중, 삼중으로 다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다, 자신 있다 해서 이 안을 보여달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아, 소파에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각도 조절 이런 건 잘했다. 앉기에 좋게. 자, 그래서 여기도 어쨌든 좀 개구녕 있어갖고 이제 안에 뭐 짐 같은 거 왔다 갔다 넣어놓으실 수는 있고, 자연스럽게 워크수까지 좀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도 지금 타일은 아니에요. 타일은 아닌데 타일 모양의 장판을 쓰신 것 같고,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흠잡을 부분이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어쨌든 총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없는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차의 전경을 한번 쭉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요게 지금 벙커, 여기가 거실 공간, 여기가 냉장고, 욕실, 주방 이렇습니다. 자, 들어가면서 이렇게 창문 있고 이쪽에 큰 티비가 달려 있어요. 아, 뭐 또 빼먹을 뻔했네. 이 위에 지금 맥스팬이 있고요. 이쪽에 이게 미래공조, 미래공조 거 디씨 에어컨이 여기 달려 있습니다. 다른 데는 지금 벽걸이를 많이 한 추세긴 한데 지금 얘는 구조 자체가 여기 막혀 있어서 저쪽 후면 벽걸이는 어차피 좀 힘든 것 같고, 어쨌든 요 에어컨도 지금 나오는 것 중에 꽤 고가의 장비라고는 하네요. 자, 전체적으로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앤김 캠핑카의 수시아라는 모델, 축연장이 안되는 오 미터 육십짜리 캠핑카고요. 가격은 부가세 포함 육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예상대로 가격선만 놓고 보면 요새 가성비로 많이 나오는 캠핑카들이 있는데 우와 대단하다, 엄청 싸다 이런 느낌은 없어요. 적정선의 가격이다, 아니면 어, 살짝 비싼 감은 있다, 어, 그 정도 가격은 하겠지 했었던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았다. 어, 어쨌든 가성비를 논할 캠핑카는 아니다, 엄청 싼 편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육천구백팔십만 원에 좀 눈에 띄게 보이는 부분은 지금 청수가 이백 리터, 오수가 백오십 리터, 용량이 좀 큰 편이고요. 나머지는 제가 설명해서 다 보여드렸고, 지금 추가 옵션에 보면 뭐 배터리 추가, 뭐 인산철 추가 이런 게 좀 있는데 지금 프로모션 중이라고 하네요. 하체 보강이 지금 안 돼 있는데 하체 보강 서비스로 가능하고 전기도 삼백을 추가로 총 육백이죠 해준다고 하고요. 만일 나는 하체 보강이 필요 없어, 그럼 전기를 육백을 구백으로 올려준다고 합니다. 아까 해키창 빼면은 저 위에 태양광 삼백이 더 올라간다 하는 부분을 말씀드렸었고요. 지금 이 캠핑카 같은 경우는 구입을 하게 되면 대기기간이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공장 규모가 제가 잠깐 둘러봤는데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냥 엄청나게 차를 대량으로 뽑아내고 큰 회사는 아닌데 규모에 비해서 전체적인 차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자체 생산을 다 한다. 어, 이거는 좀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응원 드릴 부분이기도 하고요. 왜 그런가 하면 일단 엔지니어의 곤조가 보이는 거죠. 기계공학도 이런 출신인 분들은 누가 만들어주고 넣어서 사온 거 이런 건 좀 싫어하거든. 자기들이 만드는 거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이 차는 그냥 제가 볼 때는 장사가 목적보다는 약간 작품을 목적으로 만든 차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은 축연장이 안 된 캠핑카를 가성비로 찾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러면 보다 싼 자재, 보다 싼 마감재를 해서 차값을 확 떨어뜨리는 쪽에 집중을 했었다면은 비슷한 레이아웃으로 더 저렴한 차가 나왔겠지만, 전체적으로 도장 가구부터 시작해갖고 이탈리아에 수입한 싱크볼, 수전, 안에 뭐 대림 바스, 설비 기구들까지 보면 말씀드린 대로 제작자가 어 좀 싸게 가성비로 만들어 갖고 좀 싸게 팔아야지 하고 처음부터 목적을 갖고 만든 캠핑카는 아니다라고 제가 생각이 됩니다. 제가 그냥 저 개인적인 의견 한번 말씀드리자면 다른 캠핑카들도 다 좋아요. 각 업체마다 특장점이 다 있고 업체마다의 아이덴티티와 개성과 특장점이 있고 저마다의 그 컨셉이 다 다른데, 그냥 저 개인적인 저 개인적인 말씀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축연장이 안 된 캠핑카 본 캠핑카 중엔 가장 제 맘에, 저 개인적인 저 개성적인 슈파맘에 가장 드는 캠핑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개방감을 중요시하는 제 입장에서 주방 공간이 막힌 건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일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스의 도장 가구를 써고 깔끔한 느낌을 주면서 답답한 느낌을 좀 없앴고요. 저 공간이 답답해지면서 바꿔 얘기하면 아까 말한 대로 공간 분할이 되면서 침실 공간은 상당히 아늑해졌어요. 저쪽에다 커튼만 이렇게 하나 달아주면 완전히 공간 분할이 될 것도 같아요. 아, 사실은 이제 김포 쪽에 있고 이렇게 마케팅을 많이 안 한 업체라서 전 오면은 큰 기대를 안 하고 왔어요. 어, 좀 예상 바뀌고 의외입니다. 이, 이 정도 디테일이고 이 정도 기술력을 가진 캠핑카가 그렇게 많이 유명하지 않은 게 좀, 좀 의아스럽긴 합니다. 와서 보시면 아, 이래서 슈퍼가 좋아했구나, 슈퍼 스타일은 이런 스타일이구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김포에 있는 김앤김 캠핑카 리뷰를 마칠 거고요. 음, 마지막으로 여기 대표님들이 저한테 약속한 내용이 하나 있어요. 삼월달에서 사월달 정도에 육사공 사이즈, 축연장이 된 사이즈의 캠핑카가 나오면 그 캠핑카의 최초 공개는 저한테 해주신다고 철떡같이 약속을 하셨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영상에 다 띄워놨는데 뭐 이게 최초 공개가 다른 데서 나온다 그러면 뭐, 뭐 이건 배신입니다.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자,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설점장.
예.
그러고 보니까 저 욕실 터치하면 조명 들어오는 거 안 찍었네. 에이, 그, 그거 중요했던 건데 그걸 놓쳤네.
하신 줄 알았어요, 저.
근데 차는 되게 세련됐는데 이름은 조금 촌스럽지 않냐? 김앤김? 난 무슨 김공장인 줄 알았어. <laughs> 동원 김뱅김. <laughs>